Have we met somewhere before?
I feel like I've been searching for something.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가 김지우입니다. 2025년 7월, 오늘 저는 부산 부동산 시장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의 최신 투자 가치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와 단지가 가진 개별적인 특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5분 안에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산 전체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부산 부동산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공급 부족과 대형 개발 호재입니다. 특히 2025년과 2026년 부산 지역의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은 예년보다 현저히 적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기존 주택 및 신규 분양 단지의 가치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공급 부족 상황 속에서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가 위치한 남구는 신규 공급이 집중되는 지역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물량 부담으로 인식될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대규모 신흥 주거타운 형성의 중심축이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는 부산광역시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총 3,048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26년 1월 입주를 앞두고 현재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투자 포인트는 바로 미래 가치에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서 진행 중인 북항 재개발 사업 2단계가 2025년부터 본격화되면서 이 지역 일대는 부산의 새로운 핵심 성장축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 우암부두는 해양산업 클러스터로 조성되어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암대연 재개발 사업을 통해 이 일대가 약 12,000여 세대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하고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호재입니다. 이는 단순히 아파트 한두 개가 들어서는 것을 넘어 도시의 스카이라인과 생활, 인프라 전반이 혁신적으로 개선됨을 의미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시세 동향입니다. 2025년 2분기 실거래 데이터를 종합해 볼 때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의 분양권은 타입과 조망권 여부에 따라 다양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부 매물은 분양가 대비 소폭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거래되고 있으며 간혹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도 시장에 나오고 있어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9 34평형 기준 현재 분양권 시세는 5억 중반에서 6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대규모 신축 단지인 대연 DIL의 동일 평형대가 8억 원을 상회하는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상당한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전세 시세의 경우 입주가 다가옴에 따라 문의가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예상되는 전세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3억 원대 중반으로 이는 분양가 대비 안정적인 전세가율을 기대하게 하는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투자 가치는 어떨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긍정적입니다. 현재의 혼조세는 오히려 저평가된 우량 매물을 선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항 재개발과 우암대연 신흥 주거타운 조성이 가시화되는 시점에는 현재의 가격이 다시는 오지 않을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향후 획기적으로 개선될 주거 환경과 인프라를 합리적인 가격에 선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2부터 3년 후의 미래 가치를 보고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특히 영구적인 바다 조망이 가능한 세대의 경우 그 희소성으로 인해 향후 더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현장 방문을 통해 직접 입지를 확인하시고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 김지우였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